오늘도 어제와 같이 담배 들고 있네요. 흡연을 생각하나요? 다짐했던 그 약속 이제는 다짐뿐이죠. 흡연을 생각하나요?
처음엔 맘 먹으면 끊을 수 있다 생각했고 이제는 돌이킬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왜 사실을 모르는 걸까? 지금도 할 수 있단 걸.
안녕하세요. 강원고등학교 금연서포터즈 에어필터입니다. 저희 에어필터는 강원고등학교의 금연을 위해 열심히 뛰는 동아리입니다. 금연은 하고 싶은데 하지 못하는 친구들, 어떻게 금연하는지도 모르는 친구들, 저희 에어필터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꼭 금연 성공하세요. 파이팅!
내일은 오늘과 같이 담배 피지 말아요. 당신은 소중해요. 내일은 오늘과 달리 금연 생각해봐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친구랑 함께하면 그깟 담배 끊을 수 있죠. 다시는 담배 회사 노예가 되지는 말아요. 당신은 그 누구보다 소중해요. 우리 함께 금연해요.
항상 모든 게 지나가고 깨달았네. 그때 시작하지 말았어야 했단 걸 난 알았네. 나는 모든 걸 잃고서 바로 나를 잃고서 깨달았네. 깨달았네. 금연이 필요했단 걸.
오늘도 어제와 같이 담배 들고 있네요. 흡연을 생각하나요? 내일은 오늘과 같이 담배 피지 말아요. 당신은 소중해요.
금연은 NO! 금연은 Yes! 우리 모두 금연하자!